아이고, 우리 아들. 장한 우리 아들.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어. 아니, 조용히 내려와 엄마랑 아빠 얼굴만 보고 가려고 했는데 어쩌다 동네 잔치까지 온 거야. 플랜카드 걸린 거 보고 깜짝 놀랐네.
아이고, 너 대학 합격했을 때 기억나지? 그때도 너 서울 명문대 합격했다고 잔치했잖아.
기억나지? 소 잡고 동네 아줌마들 죄다 나와 전부 치고 했잖아.
이번에도 너 대한민국 최고 기업에 취직했다고 또 잔치를 하라잖아. 그런데 뭐 내가 못할 게 뭐 있어? 이럴 때 잘난 우리 아들 자랑하는 거지. 안 그래? 그래서 판 벌린 거야.
취직한 게 그게 뭐라고. 판검사 된 것도 아닌데.
야, 이 깡촌에서 서울로 대학 간 애는 너밖에 없어. 그리고 네 회사 거기 아무나 못 들어간다면서. 그 정도면 성공한 거지. 안 그래? 즐겨. 앞으로 바쁘면 고향 자주 내려오지도 못할 텐데. 어르신들한테 막걸리 한 잔씩 따라주면서 인사하고, 응?
알았어.
아줌마, 이거 여기다 놓으면 되죠? 응, 그래, 그래. 아이고, 우리 영희가 언제 커서 이렇게 동네 잔치 음식까지 도와주고 고맙다.
영희?
응, 너 영희 알지? 슈퍼집 딸.
영희, 꼬맹이 영희?
꼬맹이는 야, 얘 키 좀 봐라. 늘씬하게 얼마나 큰지 아니? 얼굴도 예쁘지?
우와, 나 고등학교 다닐 때 얘 초등학생 아니었어?
그래, 이젠 아가씨가 다 됐어. 저기 읍내에서 어린이집 선생님 하잖아.
그래? 우와, 반갑다, 영희야.
<laughs> 오빠 축하해. 서울 가더니 얼굴이 환해졌어. 나중에 나 서울 얘기 좀 해줘. 궁금해. 진짜 차랑 사람이 그렇게 많아?
<laughs> 영희, 너 아직 서울 안 가봤어?
응.
나중에 놀러와. 오빠가 서울 구경시켜줄게.
아이고, 그러면 되겠네. 이참에 오빠 전화번호 받아놔. 다음에 서울 구경시켜달라고 해. 그래도 돼?
그럼 내 번호 알려줄게. 언제든지 전화해. 한 달 뒤.
아, 오빠. 내가 괜히 귀찮게 한 거 아닌지 모르겠다. 주말에 오빠도 피곤해서 좀 쉬고 싶을 텐데.
아니야. 서울에서 고향 사람 보니까 너무 좋다. 현지는 못 온 거야?
응, 같이 오려고 했는데 갑자기 일이 생겨서 나 혼자 왔어. 왜? 싫어?
아니, 내심 너 혼자 왔으면 했어.
뭐?
<clears throat> 뭐 하고 싶어? 서울 오면 뭐 하고 싶었어?
나 남산도 가보고 싶고 강남도 가보고 싶고 큰 영화관에서 영화도 보고 싶고, 아, 하고 싶은 거 엄청 많은데.
그래? 그럼 매주 올라와.
뭐?
하루에 다 못하니까 자주 오라고.
정말? 진심이야?
그래. 나도 심심한데 너랑 데이트하고 좋지 뭐.
데이트?
어, 버스 왔다. 얼른 타자.
어? 어.
2달 뒤.
오빠, 서울은 참 재미있는 곳이야.
그래? 좋아?
응. 올 때마다 신기한 것도 많고, 맛있는 식당도 많고.
또?
또? 어, 오빠가 있어서 좋아.
<laughs> 그럼 아예 서울로 올라와.
아, 내 주제에 어떻게 서울에서 살아. 오빠처럼 반듯한 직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서울 방세도 엄청 비싸다면서.
나랑 살면 되지.
뭐? 아, 말도 안 돼. 아무리 서울이 좋아도 남자 혼자 사는 집에 어떻게 들어가 살아?
왜? 결혼해서 당당하게 들어와 살면 되지.
뭐? 결혼?
영희야, 나 우리 집에서 너 보는 순간 반했어. 네가 이렇게 아름답게 컸을 줄이야. 데이트하면서 더 더 좋아져서 매일 너 오는 주말만 기다린다. 이제 나 너 더 안 기다리고 싶어. 우리 그냥 같이 살자. 결혼하자.
오빠.
나 서울살이 지독히 외로워. 우리 서로 도닥여주며 함께 미래 잘 꾸려나가 보자. 응?
나는 오빠가 나를 여자로 좋아하는지 몰랐어.
바보. 내가 그렇게 티를 냈는데 왜 몰라. 이제 서울에서 같이 살자. 응? 어? 영희야. 석 달 뒤.
아이고, 우리 영희가 내 며느리가 되다니 실감이 안 난다. 저도 아니, 어머님. 동네 사람들이 다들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까 잔치 때 봤지? 오빠가 워낙 똑똑하고 잘 나가서 저 반대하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기꺼이 며느리로 맞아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아유, 나는 우리 며느리가 고향 사람이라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 명절 때 이럴 때도 편하게 볼 수 있고. 서울 며느리 본 내 친구는 며느리 얼굴도 자주 못 본대. 멀다고 자주 안 내려와서. 너는 친정도 여기고 얼마나 좋니? 네, 자주 내려올게요.
엄마, 영희 시집살이 시키지 말고 잘해줘.
어머, 이 녀석이 벌써 니 댁 편드는 거야? 걱정 마. 나 영희 어릴 때부터 봐와서 시집살이 시키고 할 것도 없어. 정말 그냥 딸 같아. 너나 잘해, 이 녀석아. 낯선 데서 신혼집 꾸리니 영희가 얼마나 외롭겠어. 네가 다정하게 잘 대해줘. 알았지?
그래야지. 진짜 내 사람 됐으니 더 더 잘 챙겨야지. 석 달 뒤. 커피숍에서 일을 하겠다고?
응. 당신 출근하면 나 너무 심심해. 뭐라도 하고 싶어.
왜? 내가 주는 생활비가 모자라?
그런 거 아니야. 옛날부터 커피 배워보고 싶었거든. 마침 근처에 아르바이트생 뽑는다는 전단지가 붙어 있길래.
그냥 집에 있다 아이 가지면 될 텐데.
아이 생기면 그만둘게. 사람들도 좀 만나고 싶고, 일이 있어야 하루를 좀 활기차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당신이 그렇게 원하면 한번 해봐. 그런데 하다가 힘들면 언제든지 그만둬야 해.
그럼, 당연하지.
1년 뒤.
아이고, 예쁘다, 예뻐. 이목구비 다 또렷하고. 아니, 아기인데 왜 이렇게 예쁘냐?
와이프 닮아 그렇지 뭐. 나 안 닮고 와이프 닮아 다행이야.
에이, 뭘, 네가 어때서. 그래도 이 코는 성준이 너인데? 아무리 미인이라도 너 많이 안 닮으니까 좀 섭섭하다, 얘. 그래, 얼마나 있다 갈 거야? 아유, 가고 나면 요 예쁜 우리 손녀가 눈에 밟힐 텐데. 어머님, 걱정 마세요. 자주 내려올게요.
어떻게 자주 내려와. 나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해서 바빠질 거야. 엄마가 와, 엄마가.
내가 오면 되지. 나 운전도 배웠잖아. 살살 차 끌고 오면 돼. 정 힘들면 버스 타고 오면 되고.
에이, 애하고 힘들어.
어머님이 이렇게 보고 싶어 하잖아. 나도 온 김에 어머님께 우리 예빈이 맡겨놓고 쉴 수도 있고. 그래, 내가 데리고만 오면 애는 다 봐줄게. 자주 와, 응? 네, 어머님.
2년 뒤. 또 내려간다고? 아니, 엊그제 다녀왔잖아.
그땐 어머님만 뵙고 온 거고, 우리 엄마 아빠도 예빈이 보고 싶대.
너무 자주 내려가는 거 아니야?
그러다 내가 우리 예빈이 얼굴 까먹겠어. 가면 며칠씩 있다 오고 나 섭섭해지려고 그런다.
당신 늘 바쁘잖아. 매일 늦게 들어오고. 나도 예빈이랑 하루 종일 당신만 바라보고 있는 거 너무 힘들어. 가면 엄마나 어머님께 예빈이 맡길 수도 있고, 그 사이 목욕탕에 가든 친구를 만나든 할 수도 있고, 육아 스트레스 고향 가서 풀고 온다고 생각해. 요즘 여자들 아이 맡기려고 일부러 친정집에 집 얻는다는데 이 정도는 양반이야. 안 그래?
그래, 나도 늘 바쁘니 뭐라 할 말이 없다. 너무 오래 있다 오진 말고. 이번 주말엔 나도 오랜만에 쉴 수 있으니까 우리 가족끼리 놀이공원 다녀오든지 하자. 어때?
좋지.
7년 뒤. 야, 우리 진짜 오랜만에 한잔 하는 거 아니냐? 그래, 작년 우리 엄마 돌아가시고 장례식장에서 보고 처음이지? 그러네, 정말. 어머님까지 돌아가시니 마음이 많이 허전하지? 어, 한동안 많이 힘들더라고. 이제 이렇게 고향에 내려와도 반겨줄 사람이 없으니 이상하기도 하고. 그래도 가끔 내려와. 친한 친구들 다 여기 있잖아. 그러게. 나도 오랜만에 친구들 보니 너무 반갑더라. 영희, 아니다. 재수 씨라고 해야 하나? 재수 씨랑 예빈이는 잘 있지? 어, 우리 예빈이가 벌써 10살이야. 이야, 다 키웠네. 어, 크는 게 아쉬울 정도야. 너무 예뻐. 진짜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너도 빨리 장가가, 이 자식아. 우리 곧 마흔이야. 그래야지. 그런데 이 시골에 시집와서 살만한 여자가 없다. 왜 없어? 우리 와이프는 서울 생활 10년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시골이 좋아 얼마나 자주 왔다 갔다 하는데. 영희가? 어, 이제 친정 식구들 없어도 친구들 보러 자주 가더라고. 읍내 쪽에 많이 정착했다고. 아, 우리 와이프 친구들 중에 결혼 안 한 친구 있나 알아봐 달라 할까? 에이, 뭐 있겠어? 아니야, 아니야. 지금 전화해서 한번 물어볼게. 아이, 괜찮아. 너 취했다. 아니야, 나 안 취했어. 네가 취했구만, 이 자식. 그런데 너 행복하냐? 뭐? 뭐래, 이 자식? 이 자식 진짜 취했네. 결혼 생활 행복하냐고, 임마. 결혼 생활? 야, 네가 아직 노총각이라 결혼에 대한 환상이 있나 본데. 결혼 그거 별거 아니야. 처음에 잠깐 좋고 애 낳잖아? 모든 사랑이 다 애한테 쏠려. 애 때문에 사는 거야, 임마. 그러면서 부부간의 사랑 뭐 그런 게 아니라 정이 쌓이는 거지. 동지애 같은 거?
그게 결혼 생활이야. 너 결혼에 대한 환상 이런 거 있으면 60까지 호랩이야? 알아? 이 자식이 악담을 하고. 그런데 나는 영희가 너랑 결혼한 게 참 미스테리야. 뭐가? 아니, 너는 법 없이도 사는 애인데 남자친구 있는 여자를 빼서 결혼까지 한 거잖아. 우리 친구들 다들 쇼킹했잖아. 영희가 예쁘긴 예쁘지만 네가 그럴 줄은 몰랐다. 뭐? 이 자식 뭐라는 거야? 야, 누가 애인이 있었다고? 누가 누굴 빼서? 어? 아니, 너 영희 결혼 전에 사귀는 남자 있었던 거 몰랐어? 뭐? 아이고야, 내가 실수했네. 아니야, 못 들은 걸로 해. 내가 취했다. 이 새끼 말 꺼내놓고 뭐래. 누군데? 누구랑 만나고 있었냐고. 우리 학교 나온 애는 아니고 읍내 유지 아들이었는데, 그런데 걔가 좀 망난이었어. 둘이 꽤 오래 사귀었을걸? 알만한 애들은 다 알고 있었지. 그런데는 무슨 그런데야. 네가 결혼한다고 청첩장 돌릴 때 우리 다들 놀랐지. 영희가 환승을 해서. 그래서 역시 남자는 똑똑하고 봐야 한다 했어, 우리끼리. 아이씨, 깜짝이야. 왜? 갑자기 왜 일어나는데? 술맛 확 떨어졌어. 미친놈들. 뒤에서 남들 욕이나 하고. 그걸 왜 이제야 얘기하는 거야? 씨부럴 놈들. 야, 성준아. 우린 네가 다 아는 줄 알았어. 어디가? 야, 한 잔도 하고 가. 야, 황성준! 어이씨, 성질머리하고는. 한 달 뒤.
아빠!
우리 예빈이 잘 있었어?
아빠, 내 발레 공연에 왜 안 왔어? 예빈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 아빠 미워.
우리 예빈이 그랬어? 미안해. 아빠가 그때 출장이 잡혀서. 아빠가 사진으로 봤는데 우리 예빈이가 최고로 돋보이던데.
진짜?
정말이야. 우리 딸이 제일 예뻤어.
아빠, 다음 달에도 공연 있어. 그때는 꼭 와야 해.
당연하지. 우리 딸 저녁은 먹었어?
응. 나 아빠 출장 다녀오면 같이 놀려고 숙제랑 공부도 다 해놨어.
그래. 아빠 얼른 씻고 나올게.
잠시 뒤. 아니, 뭐가 요즘 그렇게 맨날 바빠? 당신 이번 달 집에 온 날이 며칠이나 되는 줄 알아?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애 공연까지 안 오고.
당신 예빈이 재우고 이따가 나랑 얘기 좀 해.
왜? 무슨 얘기?
중요한 얘기야.
아니, 뭐야? 내가 잔소리 좀 했다고 미리 선수 치는 거야? 왜 이렇게 분위기를 잡아, 사람 겁나게. 뭔데?
이따 얘기해.
아빠, 다 씻었어?
어, 우리 딸. 아빠랑 뭐하고 놀까? 아빠가 간다. 기다려라, 황예빈.
<laughs> 아빠, 나 잡아봐라. <laughs>
그날 밤.
이게 뭐야?
직접 봐.
친자 확인서. 당신 설마.
왜? 내가 바보 병신인 줄 알았는데 알아내서 놀랐니? 언제까지 속일 셈이었는데 대체 언제까지 내 핏줄 아닌 네 자식 아빠 노릇하길 바랐는데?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는 우리 예빈이가 당신 딸인 줄만 알았는데 내가 잘못했어. 정말 미안해, 여보.
뭐가 미안한데. 너 왜 나랑 결혼했니? 당시 사귀는 남자 있었다면서. 왜 감쪽같이 속이고 나랑 결혼했냐고. 그리고 결혼을 했으면 그때라도 헤어졌어야지. 왜 계속 만나고 다녔냐고.
미안해. 미안해, 정말.
지금와 생각해보니 네가 왜 그렇게 뻔질나게 고향을 들락거렸는지 이제 알겠어. 그놈 만나려고. 고향 가서 그놈 만나려고 그렇게 그 먼 길을 다닌 거지. 개쌍년, 여우 같은 년. 너 같은 년은 없어져야 돼. 당장 나가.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고.
여보, 제발.
내가 바보 병신이지. 네가 그런 불려시인지도 모르고 어떻게 10년 넘게 살 수 있었는지. 멍청하게 지 핏줄도 아닌 자식을 물고 빨며 하며 예뻐하고 애처가 소리 들으며 당신을 공주처럼 떠받드는 나 보면서 얼마나 내가 가소로웠을까? 얼마나 쉬웠을까? 내가 지금 그 배신감 때문에 내가 정신을 차릴 수가 없다. 당장 나가.
당장 나가지 않으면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할지 모르겠어. 예빈이 데리고 당장 나가라고.
내가 잘못했어. 제발. 앞으로 내가 진짜 쥐 죽은 듯이 우리 예빈이만 보고 당신 노예처럼 살게. 제발 나랑 예빈이 버리지 말아줘. 나는 그렇지만 당신 예빈이 없이 살 수 있어? 당신 예빈이 없이 못 살잖아.
그래. 내가 우리 예빈이 때문에 그냥 덮을까도 생각해봤어. 그런데 아니야. 그냥 덮고는 내 속이 문드러져서 못 살 것 같아. 10년 세월까지 내 인생이 없다고 생각하면 돼. 네가 나를 생각한다면 앞으로 남은 내 인생을 위해서라면 나가줘. 양심이 있다면 말이야. 예빈이 데리고 내 눈앞에서 사라져. 그리고 다시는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알겠어?
여보. 알았어. 그런데 정말 당신을 사랑하지 않아서 그런 건 절대 아니야. 나도 어쩔 수 없이 덫 같은 거에 빠진 거야. 정말이야.
변명 같은 건 듣고 싶지 않아.
그래, 내가 작정하고 당신을 속이려고 한 건 아니라는 것만 알아줘. 한 번도 당신한테 진심이 아니었던 적은 없었어. 미안하고 또 미안해. 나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니까 시간을 좀 줘. 일주일 안에 예빈이랑 나갈게. 그 정도는 아량은 베풀어줄 수 있지.
그래. 나 밖에 며칠 있을 테니까 그 사이 깔끔하게 우리 관계 마무리하자.
어, 미안해, 정말.
한 달 뒤.
아빠? 아빠, 아빠!
오, 예빈아. 무슨 일 있니? 여기로 전화하지 말라고 엄마가 일렀을 텐데. 이제 예빈이 전화 안 했으면 좋겠어. 곧 전화번호도 바꿀 거야.
아빠, 아빠, 나 너무 무서워. 아빠, 나 배도 너무 고프고 이마에 피도 나. 아빠, 나 데리러 오면 안 돼?
엄마는? 엄마는 어디에 있는데? 왜 네가 배가 고파?
몰라. 엄마도 안 오고. 아저씨, 내 아빠라는 아저씨가
왜? 아저씨가 왜?
매일 때려. 아빠, 나 너무 무서워. 제발, 제발 나 좀 데리고 가. 아빠, 제발.
몇 시간 뒤. 예빈아, 예빈아!
아빠, 아빠.
너 왜 이러고 있어? 아, 살이 왜 이렇게 빠졌어? 머리는 다 엉키고 이마에 피.
아빠, 아빠, 나 너무 무서워. 여기서 나가고 싶어. 여기 있기 싫어, 아빠.
그래, 예빈아. 나가자. 아빠랑 가자.
배고파, 아빠.
그래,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예빈아. 우리 예쁜 딸이 대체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아빠가 미안해. 아빠가 잘못했어. 가자, 나가자. 그런데 엄마는?
몰라. 엄마가 며칠 동안 안 보여. 엄마 보고 싶어, 아빠.
그래. 우선 뭐 좀 먹고 엄마도 찾아보자. 업혀.
어, 아빠. 아, 이제 예빈이 살았다. 예빈이 살았어. 아빠, 나 데리러 와줘서 고마워.
잠시 뒤. 나쁜 놈. 어린애를 때릴 데가 어디 있다고.
아빠, 나 여기 있고 싶지 않아. 아빠한테 갈래. 그 아저씨 나빠. 엄마도 때리고 나도 때리고 매일 엄마한테 소리 지르고 엄마를 잡년이라고 불렀어.
뭐?
술이라도 팔아서 돈 벌어오라고 엄마 보고 매일 더럽다고 했어.
아, 그 아저씨 어디 있어? 전화번호 알아?
응, 알아. 집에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해. 항상 술에 취해 있어.
예빈아, 아빠가 미안해. 나는 그 사람이 그렇게 나쁜 사람인 줄도 모르고.
아빠, 이제 나 버리지 마. 버리지 마, 제발.
그래, 예빈아. 아빠 예빈이 안 버려. 이제 절대 안 버려. 아빠랑 오래오래 같이 살자. 예빈아, 미안해. 다음 날. 어쩌냐. 알아보니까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다. 뭐? 뭐라고? 여기 딸이랑 내려와 그 망나니 같은 놈이랑 사는 동안 동네에서 눈총을 꽤 받았나 봐. 왜 안 그러겠어. 벌써 소문이 다 났겠지. 거기에 그놈이 사흘이 멀다 하고 패고 돈 벌어오라고 쫓아내고 했나 봐. 많이 괴로워했다고 하더라고. 그래도 그렇지. 애 생각도 했었어야지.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나 봐. 그렇게 내보내는 게 아니었는데. 누굴 탓하겠어. 이미 벌어진 일인데. 예빈이 아무리 친부라도 그놈하고 안 될 것 같다. 그래, 알고 있어. 다시 데리고 와야지. 예빈이 지금 우리 집에 있어. 내가 키울 거야. 진부한테는 얘기했어? 이제 얘기해야지. 나쁜 새끼. 만나면 한 대 쳐주고 싶어. 다음 날.
당신이 내 딸 훔쳐갔어? 내쫓을 때는 언제고 줬다 뺏는 게 어딨어? 빨리 돌려줘, 얼른.
애가 무슨 장난감이에요? 뭘 돌려줘? 애를 거지꼴로 만들어 놓고. 내가 아동학대로 신고하려던 걸 참았어.
이게 진짜. 야, 내가 걔 애비야. 네가 애비 찾아가라고 쫓아냈잖아. 그런데 이제 와서 왜 이러는데? 내가 내 새끼 내 맘대로 하는데 네가 무슨 권리로 난리야? 얼른 내놔. 애 어딨어?
앞으로 예빈이 내가 키워.
뭐? 하, 왜? 꼬라지 보니까 불쌍하디?
정식으로 내가 입양할 테니까 당신은 서류에 사인이나 해.
누구 마음대로. 이게 어디 천륜을 끊으려고. 야, 네가 그따위로 하니까 네 마누라가 마음 둘 곳을 못 찾아 나 찾아오고 한 거 아니야. 공부만 해서 똑똑하면 뭐해? 남자가 착착 감기는 맛이 있어야지. 그년이 네가 너무 반듯해서 너만 보면 숨 막힌다고 했어.
뭐? 이 새끼가 정말. 야, 너 약하지?
뭐?
내가 똑똑하고 꼼꼼해서 오기 전에 네 뒷조사를 싹 했거든. 보니까 완전 개차반이더구만. 약도 하고 음주운전 경력도 있고 지금 하는 사업도 그거 다 불법이고. 야, 너는 예빈이 딸이라고 권리 주장해도 아빠 노릇 못해. 왜? 감방 가서 썩어야 하니까.
뭐? 이 새끼가 정말.
어쩔래? 지금 경찰서 같이 갈래? 아니면 순순히 서류 정리하고 다시는 예빈이 앞에 나타나지 않겠다고 약속할래?
이씨.
싫으면 경찰서 전화하고.
이씨, 개새끼.
개새끼는 내가 아니라 너지. 너 다신 나랑 우리 예빈이 앞에 나타나면 그땐 콱 국물도 없을 줄 알아. 알겠어?
그 후 예빈이를 그렇게 다시 호적에 올리고 저는 다시 예빈이의 아빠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single daddy로 말이죠. 우여곡절 끝에 다시 찾은 예빈이. 예빈이도 저도 서로 받은 상처가 크지만 그 상처를 서로 어루만져주며 좋은 부녀지간으로 잘 지내볼 겁니다. 여전히 예빈이는 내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제 자식.